안녕하세요. 저는 서경대학교 실기 우수자 전형으로 합격한 이찬호입니다. 동네 친구들한테 예체능 한다 이렇게 말했을 때 당연히 다들 아, 체육 이렇게 말하니까 <laughs> 저 원래 와일드하게 자랐던 애라 저는 고2 여름부터 시작했어요. 어렸을 때부터 미술에 조금씩 두각을 보였던 것 같긴 해요. 다른 애들보다 만들기나 아니면 뭐 도형 이해도나 막 그런 게 빨랐기 때문에 원장 선생님께서 권유를 해주셨어요. 전략을 좀 바꿨죠. 정시특강부터. 원래 처음에는 기초 디자인 했었어요. 요즘엔 다 기초 디자인으로 다 빠지잖아요. 그래서 사고의 전환하고 발상하는 애들이 좀 많이 줄었죠. 그래서 비교했을 때 경쟁률이 적어지는 거니까 그 부분을 이용해서 바꾼 거예요. 물감 양이나 농도 자체도 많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엔 그런 거 몰랐는데 옆에서 바로 보조쌤도 계시고 하니까 바로바로 피드백 해주셔서 많이 고쳐나갔던 것 같아요. 입시가 끝나서 다행이지 사실 그 전까지는 엄청 피폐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. 우선 새로운 환경이고 서울에 많이 안 와봐서 적응하기 힘들었고 좁은 고시원에서 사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그리고 사실 부모님하고 떨어져서 편했긴 했는데 좀 그리운 마음은 조금 있었어요. 장점은 일단 학생 수가 원래 있던 곳보다 많았으니까 많은 그림들 보면서 비교할 수 있는 거, 보조쌤들도 잘 알려주셨고 그 입시 정보가 엄청 빨랐어요. 그런 부분은 굉장히 장점이라 생각해요. 유행을 바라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게 뭐 팁이라면 팁인 것 같아요. 꾸준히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 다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